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 오늘 시편을 보니까 가난하고 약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나타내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 이 보살피다라는 말에는 지혜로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도우려는 마음만 있으면 안 되고 지혜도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지요. 어리석은 도움은 상대방을 더욱더 힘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연약한 자를 지혜롭게 보살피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보살피는 성도는 하나님이 보살펴 주십니다. 원수들의 손에 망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질병도 치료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그가 세상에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연약한 이웃을 지혜롭게 돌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우리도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 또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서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라고 기도를 하는데요. 몸이 아픈 것도 힘든데 주변 사람들의 악한 말들이 그를 더욱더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원수들은 악담을 하고 동정하는 척하면서 나쁜 소문을 또 퍼뜨립니다. 그와 식사의 교제를 나누던 자들도 그를 대적합니다. 아, 시편 기자는 이러한 질병과 심적인 고통을 해결해 주실 이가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성도의 간구를 듣고 구원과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기회는 은혜의 기회인 줄 믿고 고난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 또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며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를 마음에 품고 보살핌으로 하나님의 보살핌도 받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어서 복을 받아 누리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동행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